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에 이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일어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은 새로운 찬양 불러보아요. Let's go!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하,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숨을 크게 들이마실 수 있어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공기를 먹고 있어요. 친구들, 공기가 있다는 걸 믿고 있나요? 아, 우리 친구들 똑똑하다. 공기가 있다는 걸 알고 있구나. 그럼 우리 친구들, 예수님도 여기 계시다는 것 믿고 있나요? 예수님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옆에서 항상 지켜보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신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는 지난주에 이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대요. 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볼게요. Let's go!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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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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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이 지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잡아갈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덜덜덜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꼭꼭 잠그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문을 굳게 닫고 모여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우리를 잡아갈지도 몰라요. 덜덜덜 무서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꼭꼭 숨어 있었어요. 스르르. 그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 예수님! 정말 예수님이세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끄덕끄덕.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손에 못 자국과 옆구리에 창 자국을 보아라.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끄덕끄덕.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너무나도 기뻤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인 도마는 이곳에 함께 있지 않았어요. 그 후 제자들이 도마에게 말했어요. 도마야! 도마야! 우리 예수님 만나고 왔다. 뭐, 뭐? 예수님을 만났다고? 응, 우리 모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고 왔어. 제자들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에이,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내가 직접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기 전에는 난 절대 믿을 수 없어. 휴, 도마는 제자들의 말을 듣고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 못했어요. 팔 일 후 도마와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었어요. 스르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에게 평안이 있기를 원하노라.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도마야, 도마 손가락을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아라. 그리고 도마야, 도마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도마는 깜짝 놀랐어요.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도마는 기뻤어요. 의심 많은 도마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이제부터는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져라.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단다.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어요. 아하, 도마는 안타깝게도 처음에 제자들의 말을 믿지 못했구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여인들에게, 제자들에게, 그리고 믿지 못했던 도마에게까지 나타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구나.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우리 친구들을 항상 지켜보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잘 지키며 살아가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참 기뻐요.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마법의 폭죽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 소개할게요. 휴지심, 풍선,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폭죽을 꾸며줄 색종이와 사인펜 등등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풍선 한 개와 휴지심을 준비해 주시고 가위로 풍선의 입구 가운데 정도를 잘라줄게요.
휴지심 입구에 풍선을 벌려서 꽂아주세요. 짠! 짠! 이제 여기는 손잡이가 될 거예요. 자, 테이프로 풍선을 고정시켜 주세요. 이제 폭죽의 몸통을 한번 꾸며볼게요. 자, 색종이로는 이렇게 꾸며줬어요. 여기다가 전도사님은 예수님 부활 축하한다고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이제 도마와 함께 폭죽을 터트릴 때 가장 중요한 준비물을 만들 건데요. 바로 여기 안에 넣을 색종이 꽃가루입니다. 색종이를 잘게 잘게 잘라서 폭죽 안에 넣어볼게요. 자, 이제 꽃가루를 넣어줄게요. 자, 마법의 폭죽 완성! 도마가 뒤늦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어요. 우리 도마와 함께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감사하고 축하하며 기념해 볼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